스토브리그 그리고 곧 스프링 캠프가 시작되는데요. 이미 선수들은 스프링 캠프가 시작되지도 않았지만 많은 연습을 통해서 뭐 개인 훈련하는 선수들도 있고 지금 준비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십육 시즌에 물론 기존 선수들이 잘해도 충분히 좋은 전력을 갖추고 있는 우리 엘지 트윈스지만 여기에 또 염경엽 감독님이 거의 확신에 가깝게 이 선수는 이십육 시즌 터진다 라고 하는 정말 기대를 갖고 있는 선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기대는 전혀 근거 없는 기대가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들이 일 군 기록과 이 군 기록을 보면은 아니 이 선수가 될까? 싶을 정도로 정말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요. 과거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던 선수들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 선수는 바로 손주영 선수와 유영찬 선수인데요. 염경엽 감독님은 선수 보는 안목이 탁월합니다. 그 이유는 그냥 뜬구름 잡게 이 선수가 잘 던질 것 같다 라는 게 아니라 아주 최근 근대 야구에, 현대 야구에 기반한 데이터에 의해서, 그것도 그냥 구속 이런 게 아니라 수직 무브먼트, 알피엠, 뭐 구종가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선수들을 픽하기 때문인데요. 과연 그 선수가 누군지 한번 알아보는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설이 있죠. 칠 년 연속 가을 야구를 하면서 엘지 트윈스에는 신데렐라가 매년 나오고 있는 전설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뭐 십구 년 고우석, 이십 년 홍창기, 이십일 년 문보경, 이십이 년 문성주, 이십삼 년 신민재, 이십사 년 손주영, 이십오 년에 바로 송승기 선수까지. 그런데 그 사이에 구본혁도 있고 유영찬도 있어요. 다른 선수들도 많죠. 그러니까 이게 뉴스타라는, 뉴스타라는 거는 뭐냐면 말 그대로 깜짝 놀랄 정도의 뉴스타죠. 제가 이때 영상을 찍으면서도 후보로 몇 명을 놨었는데 아, 아무래도 이제 후보가 거의 확실히 좁혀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바로 그 선수는 박시원 선수인데요. 작년부터 준비했는데 올해 생각대로 성장한다면 이십육 년 삼월 이제 기회를 받을 수 있는 데이터와 힘을 갖고 있다. 삼월에 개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개막부터 우리가 박시원에게 깜짝 놀랄 준비를 하셔라 라고 염경엽 감독님이 인터뷰를 한 거랑 마찬가지죠. 그 이후, 자, 이 박시원 선수를 보면은 이십오 드래프트 김영우 선수, 박건우 선수와 같이 뽑혔죠. 육 라운드 육십 순입니다. 그리고 일 군 기록을 보면은 두 게임 나왔어요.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자책점이 무려 십삼 점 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삼 점 칠오인데 재밌습니다. 일단 피안타가 제로예요. 안타는 맞지 않았어요. 삼진도 못 잡았습니다. 볼넷만 다섯 개 내줬어요. 되게 재밌죠. 일과 삼분의 일 이닝, 그러니까 네 개 아웃카운트를 잡는 동안 안타도 하나도 안 맞았지만 볼넷은 다섯 개를 줬어요. 그리고 어쨌든 실, 그 볼넷 주자가 들어왔으니까 실점을 했기 때문에 자책점은 십삼 점 오죠.
이게 그 시월, 야 구월 이십일 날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던졌는데 일단 볼넷만 계속 줘요. 근데 직구가 일단 백오십삼, 백오십이, 체인지업이 백사십육이에요. 슬라이더는 백사십일, 직구가 백오십일. 아, 구속은 빠른데 백오십사, 제구가 안 되는, 아, 이런 선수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서 꾸 체인지업이 백사십이. 그러니까 일단 지금 딱 보니까 아, 직구 체인지업 슬라이더를 던지는구나. 그리고 슬라이더도 백사십일, 직 체인지업도 백사십이, 아, 구속도 체인지업 백사십육까지 굉장히 좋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요 칠월에 던졌던 거는 역시 직구가 백오십사, 포크볼이 백사십삼. 아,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백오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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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사. 직구 구속 끝내주고 포크볼. 자, 지금 일단 보니까 구종이 직구, 포크볼, 슬라이더, 체인지업 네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확실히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일단 직구에 타격을 했는데 아웃이에요. 직구에 타격을 했는데 아웃이야. 직구에 타격을 했는데 아웃이야. 아, 그러니까 직구가 이게 치기 어려운 공이구나 하는 건 알겠어요. 근데 일단 삼진도 없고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이런 선수가 잘, 그럼 이 군 성적이 기가 막히냐라고 보니까 이 군 퓨처스 자책점도 오 점 오칠? 어, 그런데 일단 오십일 이닝이나 던졌어요. 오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 그러니까 오십이 이닝을 던졌죠. 아, 그러면은 여기서는 피안타율이 좀 준수하냐, 뭐 일 할 때 초반이냐, 제구만 안 돼서 그러냐. 피안타율도 이 할 구 푼 육 리예요. 피안타율 삼 할이죠. 영 이상하단 말이죠. 이 선수가 갑자기 내년에 터진다고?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른 팀 내에서 일 군 기록이 이렇게 십삼 점 오, 이 군 퓨처스 기록이 오 점 오칠. 그런데 내년에 터진다고? 이름 믿겠어요? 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근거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꾸준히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한 번 이야기한 게 아니라 정말 많이 염경엽 감독님이 얘기했습니다. 박시원은 빠르게 궤도에 오를 자원이다. 자, 그러면서 한국 시리즈 전에 이렇게 청백전 할 때, 그리고 이천에서 합숙할 때 박시원이 포함이 됐고 지금 열공 중이다. 그래서 키가 일단 백구십이에요. 그리고 김경태 퓨처스 이제 투수 코치에게 다가가 진지한 표정으로 무언가를 배우고 있다. 김경태 코치 뭐 엔씨로 떠나셨지만 패스트볼과 슬라이더를 던질 때 팔 나오는 각도에 대한 것이고, 이 박시원 선수가 스마트폰에 저장해둔 본인 피칭 영상을 들고 팔 각도와 릴리즈 포인트에 따른 슬라이더 궤적 등에 대해 연구하며 담당 코치의 세밀한 조언을 다시 한번 구하고 있다. 자, 박시원이 팀 내에서 주목받는 것은 성장 속도다. 지명 순위로는 중위권이지만 성장 속도만큼은 이미 최상위권이다. 자, 입단 당시에는 백사십칠이었던 패스트볼이 아까 바, 보셨죠? 일 군에서 백오십사 던지는 거 지금 백오십오 킬로미터까지 끌어올렸어요. 슬라이더 역시 백사십 킬로미터 전후까지 실제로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던졌죠. 붙으면서 이른바 고속 슬라이더로 특화되고 있고요. 여기에 박시원의 슬라이더 알피엠이 무려 이천칠백까지 나옵니다. 트래킹 데이터로 케이비오 리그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하는 선수들과 이미 경쟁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근거 없이 이 슬라이더가 성공하는 게 아니라 슬라이더 알피엠이 무려 이천칠백이구나. 자, 그리고 직구 회전수가 김영호보다 좋다. 분당 무려 이천오백 대다. 자, 이천오백 대라는 거는 뭐냐면 김택연이 이천사백 후반대고요. 박영현이 전성기 때가 이천오백이 넘었어요. 그리고 정우주가 이천육백이었죠. 실제로 이 직구 알피엠 케이비오 평균이 이천이백오십 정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직구가 이천오백 대예요. 평소에도 이천사백 대 이상의 회전수가 나온다. 슬라이더는 이천칠백, 구속 백사십이, 거기에 포크볼도 좋다. 회전수가 천백. 이 정도면은 거의 천백이면 굉장히 회전수가 적은 거거든요. 그래서 낙차가 크다. 제구력만 잡히면 바로 내년 전반기 일 군 중간 투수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도 손주영 선수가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까지 손주영 선수 뭐 거의 뭐 보여준 게 없던 선수예요. 손주영 선수가 누군지 다른 팀은 거의 몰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알아. 하지만 다른 팀이 손주영이 누구야? 아예 몰라. 아예. 기록도 그렇게 좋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그 손주영 선수 이천이십삼 년 한국 시리즈 엔트리 때 있었고 던지진 않았지만 이천이십사 년부터 갑자기 특급 국내 최고의 좌완 선발이 됐죠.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강속구를 던지는 박시원, 스트라이크 존 안에 공을 넣고 있어요. 실제로 이제 이천 합숙에서는 제구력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염경엽 감독님은 예전보다 터무니없는 공이 줄었고 시즌 마치고 쉬는 동안 훈련을 많이 했다. 김광삼 코치와 거의 마무리 훈련처럼 하고 있다. 좋아졌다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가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손주영 선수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있었던 것처럼 박시원 선수가 이십오 시즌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있었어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뜬구름 없는 소리냐. 자, 제가 최근에 유영찬 선수 올렸거든요, 영상을. 근데 유영찬 선수가 갑자기 염경엽 감독님이 이 시즌 전이에요. 이십삼 시즌 전. 여기 날짜 보시면 삼월 십오일이죠. 퓨처스 이 군 기록 오 점 오육이 전부예요. 오 점, 오 점 육오. 그러니까 똑같아. 박시원 선수랑 오 점대. 퓨처스 열 경기 한 다음에 군대 갔다 온 게 다야. 아무도 유영찬을 몰라. 아무도. 대졸 출신이고 이 오 라운드에 뽑혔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다른 팀 선수는 유영찬이 누군지 아무도 몰라. 그런데 유영찬을 두고 슬라이더의 구종 가치가 굉장히 좋고 직구 무브먼트 좋다. 볼 카운트가 불리한 카운트에서 던질 수 있는 공이 있다는 건 성공 가능성이 크다. 지금 이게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사거든요. 그리고 나서 유영찬 선수 보시면 이십 년도 자책점 육 점 삼구, 이십이 년도 사 점 오, 이 군 기록이 끝이에요. 그리고 이십삼 년 첫 일 군에 등판하자마자 육십팔 이닝 오십오 개의 삼진, 자책점 삼 점 사사, 육십칠 게임에 나왔고요.
무려 어, 엘지 트윈스 그 이십삼 시즌 최강 불펜 중에서도 사 위를 차지했고 한국 시리즈에서도 난리가 났었죠. 너무 잘 던졌죠. 막 이 이닝 이와 삼분의 일 이닝 던지면서 홀드도 열두 개나 하고 그랬던 유영찬 선수 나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런데 이런 근거 있는 말이 있었다는 거죠. 그때 염경엽 감독님이랑 지금 박시원, 손주영 선수를 보면 완전히 동일합니다. 지금 흘러가는 흐름, 흐름이. 이 박시원 선수 아까도 보셨듯 직구 평속이 백사십구인데 네이버가 짜요. 이거 스태티즈로 하면은 백오십일이 넘습니다. 슬라이더도 백삼십칠이 아니라 지금 백사십이 넘고 포크볼도 백사십이, 체인지업도 백사십이. 실제로 봤죠 우리가. 그러니까 이미 네 개의 구종이 있어요. 직구 구속이 백오십이 넘고. 이렇게 본다면 정말로 훌륭한 자원일 것 같은데요. 너무 이제 우리도 이게 믿을 수 있나 싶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계속 매년 일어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과연 박시원 선수가 이천이십육 시즌 우리를 미친 듯이 깜짝 놀라게 할지, 염경엽 감독님의 이 눈썰미는 과연 이십육 시즌에도 통할지 궁금한데요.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박시원 선수가 터지길 바란다면 요 메가트윈스포 메가칩스와 떡볶이까지 드셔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